피비에이 장상진 부총재도 자리했습니다. 응원을 보냈는데요.
장한섭 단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장한섭 단장도 오늘 더 기쁜 날이 됐습니다.
본상에 앞서서 웰뱅 탑 랭킹 시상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피비에이 장상진 부총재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대회 기간 동안에 단일 경기 베스트 average를 기록한 선수에게 수여되는 특별상 네, 이백만 원입니다.
이번 대회 최고의 평균 득점을 기록한 선수에게 시상하는 특별상인데요.
웰뱅 탑랭킹. 사실 이 선수가 웰뱅 탑랭킹 지정 네, 이전에 네, 대회 top ranker가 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때는 일 점 이였습니다만 이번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네. 서한솔 선수가 프로 원년 십구 이십 시즌에 네, 신한카드 챔피언십에서 일 점 이로
에버 이 점 이칠삼 돌풍 서한솔.
네.
네, 웰뱅 톱 랭킹이 됐거든요. 그때는 이제 시상을 하진 않았어요.
그야말로 이번 대회 돌풍이었습니다.
근데 다섯 시즌 만에 이 이제 웰뱅 톱 랭킹 일 점 이 가지고는 도저히 이제 이 상을 받을 수가 없죠.
돌풍. 네.
그렇죠.
이 점 이는 돼야 됩니다.
이 점 이칠삼의 평균 득점으로 일 위를 거머쥐었고 이번 대회도 굉장한 돌풍을 일으킨 주역
네.
네,
아니겠습니까?
이제 서한솔 선수는 이제는 우승 경쟁 후보예요.
고맙습니다. 웰뱅 탑랭킹 시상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한 번의 큐로 십일 점 오 분 구 점을 마무리한 선수에게 주어지는 퍼펙트 큐, 디에스 퍼펙트 큐.
상금 이백만 원이 주어졌고요.
아, 임정숙 선수가 그거를 딱 놓쳤어요.
그렇습니다.
네.
임정수 선수가 딱 십 점까지 한 번에 몰아쳤는데 단 한 점이 모자랐죠.
아쉽게 이번 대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대회 꼭 나오리라고 믿습니다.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그걸 놓쳐서 그런지 바로 강진 선수에게 네, 바로 경기를 내줬죠.
네. 본격적인 시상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대회 퍼펙트 큐는 나오지 않았고요.
먼저 준우승자에 대한 시상입니다. 상금 전달에는 크라운해태 기종표 단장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크라운해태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준우승 시상이 있겠습니다.
준우승자입니다. 스물일곱 개 투어에 나와서 열한 번 결승전에 오른 선수는 유일한 선수입니다.
네, 대단한 스롱피아비 선수죠.
오늘도 너무나 잘 싸워줬습니다.
네.
준우승자 캄보디아 스롱피아비.
엘피비에이 최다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스롱피아비 선수.
네. 오늘은 근데 스롱피아비 선수는 이렇게 조금 덜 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잘 쳤잖아요, 김민아
준우승자에게 상금
그렇죠.
선수가.
육백만 원이 전달이 됩니다.
인정할 수 있는 네, 그런 경기를 펼쳤거든요.
네. 결과를 납득할 수 있는 결승을 펼쳤습니다.
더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스롱피아비 선수의 팬들이 박수를 보내주고 있고요.
스롱피아비.
준우승으로 이번 대회를 마무리합니다.
다시 한번 스롱피아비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회
네.
올 시즌 첫 대회 우승 그리고 전투 마지막 우승을 장식합니다.
엘피비에이 우승자다운 평균 득점 오늘 찍어냈고요.
통산 삼 승이 됐습니다. 제가 경기 중에 봤는데 아까 스롱피아비 선수에게 뒤지고 있을 때 마침 아버님이 경기장에 뚜벅뚜벅 걸어 들어오시고 바로 역전이 됐습니다. 기적 같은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이 승, 통산 삼 승, 크라운해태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새로운 챔피언 김민아.
네.
아, 이번 시즌의 시작과 끝을 우승으로 장식합니다. 김민아 선수.
오늘 결승전에서 보면 이제 김민아 선수의 기량이 드디어 만개하기 시작한다.
네.
네, 그런 뭐 느낌을 충분히 받았던 그런 결승이었죠.
우승 상금과 꽃다발, 네, 크라운해태 기종표 단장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신의 세 번째 엘피비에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됐고요.
아, 정말 멋진 경기. 오늘도 뱅크샷 아홉 개를 터트리면서 네, 게임오버 일 점 사사사로 우승을
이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아, 결승전에서 상당히 높은 에버리지가 나왔죠.
차지했습니다.
네.
우승자에게 상금 이천만 원이 주어졌고요.
뱅크샷 아홉 개 성공했고요.
일, 이 세트만 좀 일찍 끝났더라면 지금 서한솔 선수 오늘 <laughs> 네, 섭섭할 뻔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승컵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그 또한 위협이 될 만한 경기였습니다.
역시 제가 챔피언의 이름을 부르면 크라운해태 기종표 단장께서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김민아 선수는 처음에
선수 이름을 여러분이 불러주십시오.
부모님이 서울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몰랐다 그래요.
챔피언의
아, 네.
그렇게 묵묵히 당구 연습을 하고 있는 줄 몰랐다.
김민아!
자, 그 시간들을 꿋꿋이 걸어온 김민아 선수입니다.
멋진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반짝거리는 트로피를 또 들어 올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김민아 선수는 오늘 우승으로
시즌 이관왕을 달성하는 김민아 선수.
시즌 사 위에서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렇죠. 제비스코 상금 랭킹 일 위에 또 우뚝 올라서게 됩니다.
월드 챔피언십 엘피비에이 시드 일 번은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자, 뜻깊은 시즌을 만들어낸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월드 챔피언십에서도 그러면 뭐 시드 일 번이 되기 때문에
자, 내빈 여러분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먼저 기종표 단장님 하시고요.
네.
네, 일단 삼십이 위하고 한 팀이 일단 대결되는 거죠.
네. 기념 촬영. 네. 당당한 챔피언 김민아 선수. 네. 크라운해태 기종표 단장님과 기념 촬영을 함께 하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웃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또 빠질 수 없죠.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네.
우승자 김민아 선수.
자, 이어서 장상진 무총재께서 함께 합류하셔서 네, 기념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아, 어머니가 또 눈물을 글썽글썽
어, 코끝이
네.
하십니다.
네, 당연히 시큰해지는 김민아 선수의 어머니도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네. 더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정규투어 마지막 챔피언 김민아.
처음에 뭐 당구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흔쾌히 이게 지지해주고 이런 케이스는 별로 없거든요.
네.
네, 김민아 선수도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는 뭐 이 당구로 효도를 하는 거죠.
네, 고맙습니다.
네.
네.